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미국인의 25%가 외계인을 만났다는 이 믿기지 않는 설문조사의 결과와는 상관없이 칼 세이건 박사는 외계인의 존재를 확신했습니다. 왜냐면 수학적으로 우주엔 외계인이 존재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이 이야기는 예전에 한 적이 있으니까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가자면 현재 우리 은하에는 약 2000에서 4000억 개의 별이 존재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게 얼마나 많은 숫자냐면 지금까지 지구에 살았던 모든 사람의 수인 약 1050억 명보다 최소 2배 이상 많은 수입니다. 대단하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우주의 모든 별을 따져보자면 우주에는 총 600여 개의 별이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이 별들이 최소 2개 정도의 행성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최종적으로 우리가 관측할 수 있는 우주 안에 총 1200여 개의 별이 있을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지구에 존재하는 모든 모래알을 합친 것보다 3배나 많은 행성이 우주에 존재한다는 뜻도 되죠. 그래서 지구에만 생명체가 존재한다고 이야기하는 건 우주에 생명체가 존재할 확률이 8.33의 10의 마이너스 22제곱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이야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바나나 우유에 들어있는 바나나의 양보다 약 3.78의 배나 작은 수죠. 따라서 수학적인 관점에서만 보자면 우주에 외계인이 존재하지 않을 확률보다 당연히 외계인이 존재할 확률이 더 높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칼 세이건 박사도 이런 수학적인 관점에선 반드시 외계인이 존재할 수밖에 없다고 확신했죠. 이런 확신을 가장 잘 보여주는 물건이 바로 보이저 1, 2호에 실렸던 골든 레코드입니다. 골든 레코드는 태양계 밖에 존재할 수도 있는 외계 생명체에게 우리의 정보를 전달할 목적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이 레코드에는 지구의 위치를 나타내는 우주 지도와 여러 나라의 인사말과 지구의 모습이 들어있어 이 레코드를 재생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지구의 정보를 한눈에 알 수 있게 되죠. 그리고 바로 이런 골든 레코드의 아이디어와 함께 이 프로젝트를 주도했던 과학자가 바로 칼 세이건 박사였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는 예전에 했으니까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제가 너무 좋죠. 어쨌든 이렇듯 칼 세이건 박사의 확신은 로퍼 센터에서 진행했던 설문조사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뭔가 이상하죠? 설문조사의 결과대로 미국인의 25%, 4명 중 1명이 외계인을 만났다면 칼 세이건 박사의 주변에도 분명히 외계인을 만난 사람이 있을 텐데 왜 칼 세이건 박사는 지구에 외계인이 존재한다는 이 설문조사의 결과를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은 걸까요?
당연하게도 이 설문조사가 거짓이기 때문입니다. 이 설문조사는 1992년에 출판된 책인 Unusual Personal Experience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들은 6,000명의 사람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고 그 결과 약 18%의 사람들이 잠을 자는 도중에 몸을 움직일 수 없었는데 그 순간 방에 어떤 낯선 존재가 있는 걸 느꼈다고 대답했고요. 약 13%의 사람들은 시간 공백, 마치 시간이 통째로 없어진 것과 같은 느낌을 받은 적이 있는데 이는 외계인에게 납치된 후 이 문어 같은 놈들이 기억을 지우면서 생기는 현상과 동일했습니다. 또 약 10%의 사람들은 아무런 장비 없이 몸이 공중으로 둥둥 떠오르는 것과 같은 느낌을 받았다고 응답했죠. 최종적으로 이 설문조사에 참여한 미국인의 25%가 외계인에게 납치되거나 그들의 존재를 느꼈다고 답한 겁니다. 하지만 이 설문조사에는 아주 치명적인 문제점이 있었죠. 첫 번째는 이 설문조사를 의뢰한 사람들이 외계인을 광적으로 믿는 단체였다는 점과 두 번째는 이 설문조사에 외계인에 대한 언급이 단 한 번도 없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문제는 이 응답들이 경험이 아닌 느낌이었다는 데 있습니다. 즉 이 설문조사는 응답의 결과를 교묘하게 이용해 마치 많은 미국인이 외계인을 만난 적이 있는 것처럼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거죠. 사실 이런 거짓말은 한두 개가 아닙니다. 책에는 없는 내용이지만 한국에서 유행했던 오링 테스트도 이런 거짓말에 속하죠. 오링 테스트는 일본에서 만들어진 테스트로 테스트를 진행하는 사람의 엄지와 검지를 구부려 O자로 만든 뒤에 테스트하고 싶은 물질, 보통 한약에 쓰일 재료를 몸에 가까이 붙여주고 이 두 손가락을 벌려보는 간단한 테스트를 말하는데요. 예를 들어 우리가 지금 양념치킨을 손에 들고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이 경우 우리와 양념치킨의 궁합이 잘 맞으면 오므린 손가락을 벌리려 아무리 힘을 줘도 이 두 손가락이 떨어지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반대로 양념치킨과 안타깝게도 궁합이 잘 맞지 않으면 쉽게 두 손가락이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럴 땐 간장치킨으로 다시 해보면 되니까 너무 실망하면 안 되겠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테스트를 진행해서 어떤 물질이 우리와 잘 맞는지를 확인하는 게 오링 테스트고요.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를 이들은 에너지라고 이야기하죠.
이 주장에 따르자면 직접적으로 느낄 순 없지만 우주의 모든 것은 저마다의 고유한 에너지, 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에너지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궁합이 좋은 물질이 서로 만나게 되면 좋은 에너지를 가지게 되지만 서로 궁합이 좋지 않은 물질들은 만나는 것만으로도 서로에게 나쁜 영향을 끼쳐 안 좋은 에너지를 가지게 되는 경우도 있죠. 이에 따라 앞에서 봤던 대로 우리의 몸과 치킨의 궁합이 좋은 경우 서로 좋은 에너지를 내며 근력이 좋아져 두 손가락을 푸는 일이 어려워지게 되고요. 반대로 궁합이 좋지 않다면 힘이 쫙 빠지면서 자연스럽게 손가락의 힘이 풀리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만 보면 이걸 누가 믿을까 싶겠지만 여러 방송에 소개되면서 수많은 사람을 속였던 의외로 굵직한 이력을 가진 친구죠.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런 거짓말을 믿게 되는 걸까요? 바로 이 부분이 이 책의 핵심입니다. 사실 우리의 뇌는 어떤 정보를 판단할 때 복잡한 것보다는 직관적인 결정을 더 좋아하죠. 예를 들어 볼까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치킨 사진입니다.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양념이고 이건 구워서 나오는 바사삭. 가끔 지겨우면 클래식한 것도 괜찮죠? 그럼 여기서 문제 하나만 풀어볼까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초성을 보면 뭐가 먼저 떠오르나요? 아마 많은 분이 치킨을 생각하셨을 겁니다. 왜냐면 우리가 이 초성, 이 낯선 정보를 보기 전에 이미 치킨이라는 익숙한 정보를 먼저 봤기 때문이죠. 만약 우리가 자동차에 대한 정보를 먼저 받았다면 당연히 이 초성은 자연스럽게 차키로 보였을 겁니다. 이런 현상을 점화 효과라고 하는데요. 먼저 전달된 정보 A가 있을 경우 이 이후에 전달된 정보 B를 해석할 때 정보 A가 정보 B에게 영향을 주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죠. 그리고 이런 현상은 일상생활 속에서도 자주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LP판을 봤을 때 어렸을 적 집에 있던 턴테이블과 그 옆에 있던 수족관에서 나던 냄새가 떠오르곤 하죠. 이렇듯 어떤 계기를 통해 불이 점화되듯이 아주 오래전 기억을 떠올리거나 익숙한 정보를 통해 새로운 정보를 해석하게 되는 무의식적인 현상을 점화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 봤던 설문조사도 이와 마찬가지죠. 외계인과의 만남이라는 낯선 정보를 해석할 때 복잡한 이론보다는 훨씬 더 직관적인 데이터를 보여줌으로써 이를 본 사람들의 판단이 흐려지게 된 거죠. 이로 인해 이 말도 안 되는 설문조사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생기게 된 겁니다. 물론 지금 와서 이런 이야기를 하면 치과 한번 갔다 와야겠죠. 이렇듯 우리의 뇌는 복잡한 것보다는 직관적인 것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칼 세이건 박사는 이런 현상들을 보며 이런 정보에 속지 않기 위해서는 회의주의가 필요하다고 말했죠. 어렵게 말했는데 뭐든 의심해보라는 이야기입니다. 중고차를 살 때 이것저것 따져보는 것처럼 어떤 정보를 판단할 때도 이것저것 생각해보라는 말이죠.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면 미국인의 25%가 외계인을 만났다는 설문조사가 유행했던 건 우리의 뇌가 복잡한 것보다는 직관적인 것을 좋아해서 생겼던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이론보다는 단순한 데이터를 통해 이것이 사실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면서 생긴 문제라는 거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외계 생명체가 이 넓은 우주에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면 수학적인 관점에서는 외계 생명체가 반드시 존재해야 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칼 세이건 박사의 생각도 이와 비슷했습니다. 과학적인 입장에서 외계 생명체가 반드시 존재할 것이라고 확신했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광고비 대신 여러분께 책을 나눠드리기 위해 제작되었고요. 이를 위해 총 20분께 책을 나눠드릴 예정입니다. 책을 받고 싶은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10월 11일까지 이름과 주소 등을 남겨주시면 10월 12일 추첨과 동시에 당첨자를 공지해 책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참고로 개인정보는 책을 보낸 후에 모두 삭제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내일도 조금 더 행복한 하루 되길 바래요. 윤맨.